지금은 찜닭을 만들고 있는데요. 만들고 당장 지금 먹을 건 아니고 제가 내일부터 사 연근이에요. 사 연근 하면 엄청 피곤하잖아요. 거의 하루 일곱 시간 근무하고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되게 저녁 먹을 힘도 없고 이렇게 체력이 다 떨어지다 보니까 자꾸 편의점 음식을 사 먹게 되더라고요. 저번에 한 이 연근 했을 때도. <laughs> 근데 그거는 너무 돈도 아깝고 건강에도 안 좋고 그러니까 아예 이렇게 미리 요리를 해놓고 사 연근인 날에 바로 데워서 먹을 수 있게 지금 만들어, 요리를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벌써 열 시 됐네. 되게 조용히 만들어야겠다. 결국에 사 연근을 할 미래의 나를 위해서 미리 만드는 거죠. 찜닭을. 어, 국물이 되게 깔끔해 보인다. 오늘은 사 연근의 첫째 날이에요. 첫째 날 아침이고 이제 곧 알바를 가야 됩니다. 근데 밥을 너무 먹기는 좀 뭔가 몸이 부담스럽고 안 먹기에는 일할 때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플레인 요거트를 샀어요. 그리고 딸기잼을 넣어 먹을 거예요.
They get that kind of money.
Kindness for me.
Well, um, I'm sorry it was a little bit hard to get on the tea party with you and Norbert.
Hey, Julie.
Hey, Mom, uh...
Have you, uh, how long have you lived here? About five years. My dad was a professor in Manchester. He was a professor.
Do you think that she has to take that thing out of her nose when they make out? Um, would you let me buy a cup of coffee?
오늘 사 랭킨의 첫 번째 날이었는데요. 오늘 새로 간 그 매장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이 일 더 일해야 되는데 그 이 일을 나름 괜찮게, 나름 감정 소비 없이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너무 배고파서 어제 만든 찜닭이 계속 생각났거든요. 빨리 찜닭 먹, 찜닭 데워서 먹고 싶어요. 얼른 씻고 찜닭을 먹어야겠어요. 찜닭 진짜 너무 먹고 싶어요, 진짜. 어제 냄새가 너무 좋았어서. 아까 찜닭 먹고 그래도 조금 더 배고파서 이렇게 빵을 그 갈릭 스프레드 뿌려서 데웠어요. 역시 일하는 날은 체력이 진짜 먹어도 먹어도 부족해요. 추가 밥도 다 먹고 오늘 일찍 자야 되는데 또 내일 가야 되니까 두 번째 날. 그 전에 제가 좋아하는 듣고 싶은 노래들을 들으면서 이렇게 블로그에 글을 쓰다가 잘 거예요. 저 블로그도 하거든요. 유튜브 한창 할 때 엄청 밀렸다가 요즘 다시 열불나게 쓰고 있어요. 하, 오늘은 어제 일했던 곳 이연근째였는데요. 이연근? <laughs> 카메라가 나, 높일 수가 없어서 이연근째였는데요. 생각보다 그 지점 괜찮았어요. 바빠서 오히려 시간 잘 가고 괜찮았어요. 오늘도 뭐 딱히 큰 사고 없었고, 그리고 지금 아주 칼퇴해서 왔습니다. 오늘은 일하면서 어떤 외국 미얀마 분이랑 막 얘기도 했는데요. 뭔가 별 얘기는 안 했지만 되게 동질감 생기는 좋은 대화였어요. 뭐 일을 해서 즐겁진 않지만 괜찮은 하루였습니다. 내일만 오늘 갔던, 오늘이랑 어제 갔던 지점 가면 이제 그 지점은 끝이에요. 내일까지. 그리고 목요일 날은 새로운 곳인데 그렇게 일찍 가지 않고, 원래 제가 막 여섯 시에 일어나서 막 요거트 급하게 먹고 갔잖아요. 근데 마지막 사 연근째 그날은 열두 시까지라서 여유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까지만 일찍 일어나면 된다. 방금, 방금 왔는데요. 이제 바로 씻고 또 찜닭을 먹을 거예요. 찜닭 안 질려요. 너무 먹고 싶어 죽겠어요. 그리고 내일은 찜닭에 우동사리를 한번 넣어 먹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당면을 넣어 먹고 싶은데 당면이 없더라고요. 저번에 당면을 그대로 직역한 면을 샀거든요. 아, 완전 실패했어요. 그거 당면 절대 아니고 그냥 무슨 칼국수면 같은 거였어요. 그리고 오늘은 꼭 편집을 할 거예요. 편집을 한 삼분의 일 정도라도 해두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내일 딱 업로드를 하고 싶기 때문에 우선 화이팅!
쉴 틈에는 빨래를 해야 돼요. 이제 영상 편집을 할 거예요. 근데 전 영상 편집을 할 때나, 할 때마다 맨날 이어폰을 이렇게 두 개 끼거든요. 하나는 편집 프로그램 연결돼 있는 컴퓨터 이어폰, 하나는 에어팟을 껴요. 그래서 한쪽 에어팟으로는 이렇게 동영상 같은 거 틀어놓고 보면, 지루하니까 보면서 편집하고, 또 왼쪽 이쪽 귀로는 컴퓨터. 웬만하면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 같은 거 틀어놓거든요. 자막 없이 봐도 되니까. 별그대 보고 있어요. 평소 같았으면 볼 생각도 없었을 텐데. 엄마 왜? 나 일어났어. 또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Fine. Don't you ever. You don't get it, do you, Norman?
비주얼은 이상하지만 맛있습니다. 지금은 휴게 시간이고 대충 밥 아닌 밥을 먹기 위해 토리카와 매운맛이랑 콜라 샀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안 보이나? 잘 먹겠습니다. 손 튼 거 보이세요? 아, 불쌍해. 두 번째 휴게 시간이고 아까 먹던 콜라를 얼음컵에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콜라 마시면서 경치 보다가 그냥 들어가려고요. 편히 쉬다가. 내일이 드디어 사연근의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이 세 번째 날이고 심지어 내일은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돼요. 열두 시까지라서 한 열 시에 일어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그 늘 먹던 찜닭이랑 당면 대신 우동사리를 한번 넣어보려고 우동도 샀습니다. 엄청 배부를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신나요.
아, 내일이 드디어 마지막이라니. 심지어 내일 모레는 한국에서 온 친구랑 노는 날. 그래서 더 좋아요. 얼른 씻어야겠어요. 빨리 씻고 싶어 또 죽겠어요. 이제 덥진 않아서 땀은 안 흘리는데 그냥 들어오면은 몸이 찝찝해서 씻고 싶어요. 그럼 씻어야겠네요. 전 이제 사연, 사연근의 마지막 날, 마지막 알바를 갈 거고요. 이제 내일은 쉬는 날이, 쉬는 날이죠. 그래서 오늘 열심히 일하고 빨리 집에 와서 파, 라면에 파 넣어서 끓여 먹을 거예요. 얼른 갔다 오겠습니다. 이제 나갈 거예요. 드디어 사연근 끝! 진짜 어떻게 했네요. 저번에 이연근 때도 엄청 힘들어서 사연근은 잘 할까 되게 걱정됐었는데 잘해서 다행이에요. 그리고 오늘 아예 마스크 끼고 가가지고 입술도 한, 입술도 한 번도 안 발랐어요. 사연근 끝! 사연근 끝! 근데 사연근 생각보다 안 힘들고 나름 되게 뿌듯하게 지나간 것 같아요. 늘 하루하루 끝날 때마다 되게 아, 오늘 돈 벌었구나 하고 되게 뿌듯했거든요.
아까 밥 먹고 알아보고 싶었던 거 알아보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후딱 갔어요. 사연근 이렇게 잘 끝나서 너무 다행이고요. 몸도 무사해서 다행이고 물론 피곤하긴 하지만 얼른 자야겠어요. 사연근의 진짜 마지막은 휴일을 위해서 자기.